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한평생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가셨을 때 귀신 들린 청년을 치료하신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며 예수님의 기적을 본 거라사 주민들과 치료받은 청년의 그 태도를 보면서 예수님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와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거라사 지방으로 가셨을 때 귀신 들린 한 청년을 만납니다. 여러분, 귀신은 어떤 존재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귀신 들린 한 청년에 대해 상세하게 말씀합니다. 그는 옷도 입지 않은 채 무덤에서 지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쇠고랑으로 묶어 감시했지만 그 쇠고랑도 끊고 광야로 뛰쳐나갔습니다. 귀신 들린 청년은 아무도 통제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는 인간성을 완전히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그를 그렇게 만든 것은 누구입니까? 그것은 바로 귀신들의 힘이었습니다. 그 청년을 제어하고 있는 귀신은 강력한 3천에서 5천의 군대 귀신이었습니다.
귀신들이 청년의 몸과 생각을 완전히 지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외칩니다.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이 말은 귀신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31절에 귀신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왜 두려워했을까요? 귀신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그들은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자신들을 멸할 권세가 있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자신들을 지옥으로 보내지 마시고 돼지떼들에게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허락하시고 귀신들은 그 청년에게 나와 돼지떼에 들어가서 돼지들은 모두 호수에 빠뜨려 몰살시킵니다. 돼지를 치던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너무 놀라서 다 도망갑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린 청년에게 귀신들을 쫓아내고 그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귀신에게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일을 본 사람들, 이 소식을 들은 거라사 주민들의 태도는 어땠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이 놀라운 능력을 보았지만, 그리고 이 소식을 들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오히려 거부했습니다. 예수님께 오히려 자기들에게서 떠나가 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35절입니다. 귀신들이 나가버린 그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이 들어서 예수의 발 앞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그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귀신과 똑같이 예수님이 나와 전혀 상관없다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거부한 거라사 주민과는 달리 예수님을 받아들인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귀신 들렸다가 예수님께 치료받은 청년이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해달라고 오늘 본문에 애원하고 있습니다. 39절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네 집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네게 하신 일을 다 이야기해라. 지금까지 귀신에게 지배를 받았던 청년이 이제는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이제 자신을 치유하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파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억눌리고 그리고 귀신의 모든 권세에서 붙잡혀 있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 그 가운데에서 해방되고 이제는 그 영혼을 구원하신, 그 영혼을 치료하신 예수님을 전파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모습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만 귀신도 예수님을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거라사 주민들은 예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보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귀신들처럼 똑같이 두려워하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거부했습니다. 예수님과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이렇게 예수님과 아무런 관련 없는 불쌍하고 어리석은 삶을 여러분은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상한 마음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성령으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치유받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 뿐 아니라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전한 그 청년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치료하신 주님을 전하는 삶을 오늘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오늘을 살아야 할 모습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귀신의 존재를 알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귀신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도록 우리의 몸과 정신을 오늘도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영적인 세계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영적인 세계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만 오늘도 의지하며 살아가십시오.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오늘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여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암구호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라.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라. 이런 삶을 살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치료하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지만 믿지 않았던 거라사 주민들의 삶이 우리의 삶이 아닌지 돌아보게 하신 주님, 오늘 우리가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이 땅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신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오늘도 모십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을 의지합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 충만한 믿음을 주셔서 그 은혜와 믿음을 가지고 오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연약한 하늘 가족들이 있습니다. 치료 과정 중에 주님 친히 개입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그들의 영혼을 주께서 오늘도 지켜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모든 삶 하나님께서 어둠 가운데 묻히지 않도록 밝은 빛으로 그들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둡고 긴 터널 속에서 주님이 손잡고 계시며 기도할 때 들으시는 그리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고 말씀을 붙들고 이겨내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일 가운데 기도하는 저희들 그리고 그 가족들 그리고 그 모든 당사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정말 일하시는 하나님, 기도에 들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정말 만나고 찬송하고 간증하는 기회가 되게 해주옵소서. 오늘도 그들 모두가 모든 삶 속에서 기도하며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해주옵소서. 주님, 담임 목사님 모든 사역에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사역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모든 성도와 중직자 모두 우리 담임 목사님 모든 사역을 위해 함께 중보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공동체를 세우게 해주옵소서. 원로 목사님 국내 사역에 아버지의 은혜를 주시길 기도합니다. 영과 육의 강건함을 주셔서 능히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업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오늘도 그 기업을 이끌어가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사업장의 복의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영광을 돌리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며 동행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